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14장 29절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아멘. 6월 우리가 훈련하는 품성은 온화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세부 실천 사항은 평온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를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정말 바라고 원하지만 또한 현실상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주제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생활하면서 마음의 평온을 유지한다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늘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평온을 유지하기에는 참 많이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일단 삶이 너무 바쁩니다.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눈, 코 뜰 새 없이 바쁘다. 이런 말 말이죠. 정말 이 시대의 사람들은 많이 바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평온을 유지한다는 게 쉬울까요? 바쁘게 하루하루 뛰다 보면 어느새 하루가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또한 평온을 유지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요, 늘 걱정거리가 우리의 삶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누르는 수많은 걱정거리가 있죠. 이러한 걱정거리 속에서도 아무 신경 쓰지 않고 마음의 평온을 누린다는 것은 실제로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또한 내 마음의 평온을 깨뜨리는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마음속의 분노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화낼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화를 꾹 눌러 참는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마음속의 분노는요, 내 마음의 평온한 상태를 한순간 무너뜨립니다. 이렇듯 내 마음의 평온을 깨뜨리는 것들이 너무나 많죠. 오늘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평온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몇 가지 우리의 마음의 평온을 깨뜨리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우리의 마음의 평온을 깨뜨리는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너무 바쁘다는 것이죠. 눈코 뜰 새 없이 바쁜데 이런 상황 속에서 마음의 평온을 유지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삶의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여유를 가질 때 오히려 더욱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바쁘게 움직이는 게 늘 좋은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런 경험 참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루 종일 정신없이 움직였는데 나중에 돌아보니까 우왕좌왕 뛰어만 다녔을 뿐 실제 되어 있는 일은 별로 없는 거죠. 그냥 바쁘게만 뛰어다닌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여유를 가지면 그 여유 속에서 더욱 좋은 방법이 보입니다.
여유가 있어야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 어떻게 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인지가 여유 속에서 보이게 됩니다. 마음이 분주하다 보면 마냥 뛰어만 다닐 경우가 많습니다. 바쁠수록 돌아가라 라는 말이 있듯이 바쁠수록 한 번 더 여유를 가지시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기 힘든 두 번째 이유는 우리 삶에 늘 걱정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데 평안할 수는 없죠. 하지만 문제 속에서도 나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사실 문제 속에서 내가 평온을 누릴 수 있느냐 없느냐는 것은 다르게 생각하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느냐는 그런 문제입니다. 왜 걱정이 될까요? 왜 고민이 될까요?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으니 문제같이 보이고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으니 고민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일 점심으로 짜장면 먹을지 짬뽕 먹을지 그것에 대해서 결정해야 한다면 이거 고민할까요? 문제가 될까요? 아무거나 먹으면 되니 아무도 걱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일까지 꼭 해결해야 할 일이 있는데 이거 해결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데, 그런데 도무지 해결할 방법이 보이지 않으면 그때부터는 잠이 안 옵니다. 내일까지 어떻게 해결하지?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잠도 오지 않는 밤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 문제입니다. 내가 해결하지 못하면 걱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하지 못하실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나만 생각하면 걱정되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한다면 걱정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문제 앞에서 늘 평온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의 평온을 깨뜨리는 원인은 마음속의 분노입니다. 즉, 화낼 일이 너무 많다는 것이 문제죠. 화가 나는데도 꾹 참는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를 참아야 됩니다. 화낼 일이 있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화낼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화를 참는 것이 정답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화낼 일이 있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화낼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화를 참는 것이 정답입니다. 왜일까요? 잠언 14장 29절을 봅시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명철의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분노를 참을 수 있어야 지금 상황을 정확히 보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화가 날 때에는요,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 힘듭니다. 감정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지금 행동이 맞고 틀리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화가 나니까 행동을 억제하지 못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때로는 화를 내면서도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 때도 있습니다. 내 실수고 내 잘못이라는 것을 알 때도 그럼에도 화낼 때가 있습니다. 내가 틀렸다는 걸 알면서도 그런데 화가 날 때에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화가 나니까 행동이 억제가 안 되는 거죠. 오늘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명철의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화가 나지만 분노를 참아야 명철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화가 난다고 조급한 대로 참지 않고 행동하게 되면 결국 어리석은 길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순간 화를 참지 못하고서 후회할 때가 참 많습니다. 화낼 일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아야 합니다. 화를 내면 이득보다는 손해가 훨씬 큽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화를 참을 수 있을까요? 맥추 감사 특별 새벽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생각을 주셨습니다. 감사가 넘치면 화를 참을 수 있다. 화내는 이유는 화낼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화낼 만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화를 참을 수 있습니다. 내가 화낼 만한 상황이지만 그러나 그 상황을 내 삶 속에 넘치는 감사가 덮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내 삶 속에 감사가 넘치도록 합시다. 그러면 화를 줄이게 됩니다. 감사로 화를 덮으시는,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